이게 무엇이냐면 바로 제가 연 서버입니다. 이것의 이름은 루월드월. 한마디로 쉽게 약탈 전쟁 야생입니다. 이 서버의 규칙은 엑스레이 금지, 싸울 때 나선무 금지, 테러 가능, 약탈 가능, 욕 금지, 게임 진행 방해 금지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재밌게 봐주세요.
아까 내가
광질은 지루하니까 빨리 드래곤이나 잡으러 갑시다.
출발하죠. 연병.
바닥이야? 오케이. 그니까. 일단 무한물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? <laughs> 야, 이 새끼야.
괜찮아, 우리가 이
아니, 한상현 때문에 물락을 못했어, 저거.
<laughs> 아니, 야, 솔직히 에바였어.
한상현이 물 쳐가져갖고 물락을 못했다고.
아니, 나는 지금까지 <laughs> 엔더 드래곤 잡으면서 저렇게 된 일 한 번도 없었다고.
아니, 한상현 때문에 물락을 못했다고.
오는 길에 물 좀 갖고 와라.
어떻게 갖고 와? 내가 손으로 들고 가니?
아니, 지가 간대냐.
경험치 내꺼, 경험치 내꺼, 경험치 내꺼. 안돼!
<laughs> 죽여 죽여! 나 근데 엔더에 두고 온 게 있어가지고 나 돌아가. 아?
언제 올 건데?
엔더에
와, 진짜 지랄.
야, 기다려 기다려. 물 내려줄게.
그래, 물 내려줄게.
기다려. 들어오지 마.
<laughs> 들어오지 마.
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.
들어와, 들어와.
앙 재밌다. 오, 오, 오.
<laughs> 진짜로.
<laughs>
아, 가지가지 한다, 진짜. 다음부터 너 안 데려올 거야, 그냥. 머나먼 휴양지.